야, 이 많은 딸기들을 갖고 우리가 니하고 나하고 딸기잼을 만들면 되겠는데.
있어봐, 나 병 갖고 올게.
어, 병 주라. 어? 이거 다 꼭다리 다 따라.
야, 씨발, 그 어느 세월에 다 따는 건데, 이거. 아야.
와, 노래 한번 들어봐라.
아야.
이야, 이 왜 이리 많이 따노?
와, 존나 많이 남았는데, 좆됐네, 이거.
어느 세월에 다 따노? 아이고, 대가리 머리 벗겨진 거 뭐 땀 좀 닦자. 와, 니 많어?
아, 야, 야, 그 씨발, 그 던지 마라. 그러면 나 꼬다리 그 테니스채로 따볼게.
알았다. 엘에이 다저스 류현진 나간다.
샤라포바, 샤라포바.
류현진, 류현진.
어, 어.
간다. 커브, 직구.
차사이. 봤지? 다 땄다, 씨발, 대가리.
와, 그런 방법이 있네.
어이야. 그렇지.
오. 야, 씨발년아, 저 벽 봐라.
헐, 좆됐다. 하, 씨발.
벽이 다 묻혔다, 이거 병신아.
야, 그럼 이 청소기로 갖고 내 꼬다리 하나씩 빨아보자.
아, 좋긴 하네, 괜찮네, 괜찮네. 그거라면 이 먹고 저 전구 위에다가 청소기를 걸치보자.
이 풀어라, 일단 매듭부터.
자, 꼽을게. 자, 니 걸치라.
올려주라. 아싸. 테이프 감아갖고.
단단히 고정시키라.
사다리가 온나.
어, 이제 핸들 커버 갖고 좀 올려놓고 뱅을 다 올리라.
이 하나씩 돌려갖고 그냥 싹 담으면 되겠네.
옳지.
그렇지.
자, 사다리 타고 올라간다. 자, 내가 그래도 요 미용 소질이 있다가 이 핑킹 가해갖고 내가 자를게.
자, 가자.
밑에서 잘 받아라. 자, shaggy cut, wolf cut, dandy cut, 어?
그렇지. 좋아.
베이비 펌, 베이비 복서.
좀 더 빨리, 좀 더 빨리.
자, 잘하지? 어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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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노?
그렇지. 잘한다. 돌린다. 잘 돌린다.
내가 이거 딸 좀 치다, 아이가.
그렇지.
어?
한 뱅, 한 뱅 돌리고, 이. 어, 야, 야, 씨발, 이, 이, 깍 찾는갑다.
어어어, 이 왜 이러는 기계가?
꼬다리 깍 찾는갑다.
뭔데?
이 봉투에 꼬다리 다 찾는갑다, 이거.
그 봉투 비하라, 그 뭐.
아야. 자, 버리고, 이. 자, 다시 리셋, 새 출발.
어, 다시 끼워주라. 자, 다시 간다, 민규야. 자. 어, 이 어디 앞이노?
아이고, 씨발, 이거, 빠른 힘이 존나 세지는가 봐. 아야, 이, 씨, 어디로 갔지? 하, 이 씨발, 안에 쑥 들어가 있나?
이, 요, 호수에 막혔는가 보다.
어디 갔나, 이거?
내가 짜줄게. 자, 간다. 짜, 짜.
야, 아, 씨발, 또라이가. 씨발, 아야, 아야, 앞이 안 보여.
아씨.
앞이 안 보여. 아야.
민규야, 니 와 그러노?
아이고, 아야.
생리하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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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, 나 자빠진다, 민규야. 아, 아, 내 뼈돼지. 아, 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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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씨발, 아이고, 씨발, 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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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 가슴 팍이 살려주라, 민규야.
나 모르겠다, 나 모르겠다, 나 모르겠다.
빨리, 빨리 치워주라, 이거 줄 치워주라, 씨발리나.
아이고, 씨발. 아이고, 아이고, 씨.
아, 내 관절 다 부서지네, 개같으니나.
개안나, 지가 개안나, 일나라.
아,
아야, 일나라. 아이고, 씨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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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고?
정신 차리라, 임마, 정신.
아, 맞다. 야, 저 탕비실에 가갖고 세탁기 이제 안에 넣어갖고 셀 한번 돌려보자.
딸기를.
그래.
어, 괜찮은 거 같다. 아, 이거 좀 닦고 시작하자. 아야, 이 씨, 맨, 맨상이야.
어, 그건 누구? 요 세탁기 안에다가, 어, 딸기 다 셀이 부비면은 쭉 갈아삐 갖고 이게 그럼 엑기스가 나올 거 아닌가 봐.
응. 오케이, 오케이. 요, 쥐, 쥐에다가 하면 될걸.
그 엑기스를 모으자. G컵 너무 큰데?
할 수 없지, 뭐.
어, 돌리라. 자, 간다.
오케이.
문 열어봐라. 어이,
아야, 이 씨발 다 어디 갔노 이거? 꼬다리만 남고.
이 엑기스 다 어디 가노?
어디 저 찾아볼게, 들어가 볼게. 있어봐라.
아니 어디 가노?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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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릎에, 아이고야, 씨.
어이 친구야, 니 어디 들어가노? 에이 씨발까 요 씨발 배속에 다 빠졌네 이게.
아, 씨발 다시 넣어보게, 다시. 그니까 이거를 꼬다리를 싹 막아갖고 돌리면은 안에 저거 딱 남겠네, 물이.
어 그렇군네.
그래, 돌려봐라.
어 다시 돌린다. 다시 돌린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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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
자 어떻노?
열어보자.
에레이 씨발거.
아야, 이거 씨발, 야야야야, 이거 저런, 어, 너무 많이 나온다, 너무 많이 나온다.
이 족같은 바닥이 또 다 흘렸네 이거.
아야, 또 씨발 집구석을 엉망을 쳐 만들었네.
우리가 일만 하면 그 엉망진구대 엉망진구대 항상.
일단 내 맛을 한번 볼게.
어 뭐 봐라. 어떻노?
아, 뭐가 싱겁다. 이 뭐 양념을 치야 될 것 같은데.
양념을 친다고?
어.
어, 그럼 다시 한번 해보자 우리가.
아, 이 설탕을 간을 치자. 설탕 갖고 좀 달달하고로.
어 그래. 설탕돌 프리마돌 다 니어라.
아, 씨발, 그만 뭐 들어 안 들어가노?
이 프리마 넣는다.
자, 돌려라.
자 돌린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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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좋아, 좋아, 좋아. 느낌 좋아. 이번엔 진짜 될 것 같다. 그렇지.
좋았어.
나 있다.
아 오케이. 자 민규 이제 한번 짜보자 이제.
그렇지. 자, 이제 병에다 담는다. 이.
은냐.
멋지게 됐다. 멋지게 됐어.
역시 니하고 나하고 대가리가 좋다. 대가리가 좋아.